이속 증가됐네. 이거는 체감이 딱 된다. 이속 증가는.
감사합니다.
근데 이속 증가 빼고는 뭐가 들어왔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뭐 공속? 뭐 그런 것도 있나 본데? 아야. 불사. 아까 불사였죠. 아까 안 죽은 거 보니까 불사도 좋은데? 그러면? 불사도 들어오네. 오, 튼튼한. 이걸 잡으면 뭐가 달라지는 거지? 오케이. 산성 강화병을 딱 잡게 되면, 산성 원소를 갖게 되나? 맞나? 오이씨, 뭐야. 갈아버리고. 오, 일단 밑에 보시면 좀 뭔가 버프가 계속 쌓이고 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현상. 오, 여기 강화병들이 많네. 이거 죽어버렸어. 아하, 너무 나댔나? 달려줘.
포탈 열렸고, 검의 신. 잠깐만, 골드 메달이, 어허, 그러면 강인한 육체를 버려야겠네요. 오케이. 오, 어느 분인데 이렇게 센지? 존나 세시네. 요거 바꾸고 갈아줍니다. 요거, 요거. 죽음의 저주 뭐 먹어줘. 어차피 뭐 살려주시겠지. 꽃을 뒤따르는 검. 자, 두 번째 영혼의 가호. 미리 소비? 이게 나온다고? 대장장의 신. 아, 차라리 시니어로 가겠습니다. 이거 두 개는 좀 아니에요. 오이씨, 얘는 따라 붙는 거 뭐야? 레전드네.
이제 제 겁니다.
오케이. 헤비 쉴드. 왜 나온 것만 나와? 하하. Illusion. Illusion이 lucky illusion이네요. 어우, 우리 팀 너무 세다. 아, 버스 달달하고.
오케이. 자, 난폭의 분열 효과. 아, 잠깐, 이거 너, 고민된다, 이거. 난폭이냐, 분열 효과냐. 아웃 고양이 됐고. 아이, 몰라. 배수의 진, 산산열광. 개망했죠? <laughs> 이래서 도박에 너무 목을 매면 안 되는데. 아이. 오. 아리가또. 아하, 이 녀석이 또 나왔네. 기분 나쁘네. 오우, 팀 너무 세다. 아이씨. 와, 레이로겠죠? 저 정도 딜 나오는 거 보니까. 야, 대박. 대박이다. 역시 레이로다. 그에 비해 나는 이게 뭐지? 와, 레이로 딜 보자. 와, 벌써 2800. 어? 호크아이인데? 굳이 호크아이가, 어? 야, 미쳤다. 호크아이. 아, 이거 괜히 돈을 처발처발했는데? 아씨, 실수했다. 적에게 무기를 부여할 때마다 10% 확률 높이 검 날린다. 빛의 검으로 가줍시다, 그냥. 아, 마지막 영혼의 가호죠? 야, 씨. 최종의 도박 이걸로 갈까? 아, 이걸로 한번 가봅시다. 이번에 새로 나왔으니까. 자, 가자. 불사. 오, 깜짝이야. 전기 회복. 아, 야, 버프. 버프 다 내놔. 다 내 거야. 나이스. 은근히 좋은데. 정령의 힘이다. 오케이. 굳이 저한테 필요하진 않지만 나와줬으니까. 이거 새로 나온 거니까 먹어줘야겠죠? 뼈주망태 필요 없어. 와, 두 개나? 두 개나 있네.
오케이. Oh, shit. 오케이, 버프 좀 뺏어왔습니다. 그래도. 이속 증가됐네. 이거는 체감이 딱 된다. 이속 증가는.
감사합니다.
근데 이속 증가 빼고는 뭐가 들어왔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뭐 공속? 뭐 그런 것도 있나 본데? 아야. 불사. 아까 불사였죠? 아까 안 죽은 거 보니까 불사도 있네. 좋은데? 그러면? 불사도 들어오네. 어? 그럼 이거 사기 아닌가? 불사가 들어오고? 자, 아쉽게도 규룡이 아니라 또 도깨비 한선이네요. 뭐 이러나 저러나 버스를 달달하게 받는 건 변하지 않는 사실이니까 저는 좋습니다. 아, 이거 죽어버렸다. 거의 처음 죽은 것 같은, 아니구나. 처음에 좀 죽었지? 아, 이게 버프를 못 받으니까 바로 죽네요. 아하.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나온 이 가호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어? 저 무적 체력바가 바뀌었네? 어? 좀 간지난다. 예전엔 그 노란색 체력바였는데. 아, 나이스. 자, 오늘은 요 사냥의 계절, 이번에 새로 나온 영혼의 가호를 한번 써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좀 신박하게 그 강화 몬스터를 처치를 하면 그 강화 효과를 뺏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여러 마리를 죽이면 뭐 여러 개를 뺏어 올 수 있습니다. 그게 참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또 그 불사를 가진 강화 몬스터를 처치했더니 불사도 갖고 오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 점을 생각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됩니다. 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오늘은 뭐 토끼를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뭐 만천도 안 나오고 뭐 그래가지고 딜은 굉장히 안 나왔지만 버스를 굉장히 잘 탔고요. 아, 일루전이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 만천이 안 나온 게 좀 많이 에바지 않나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팅을 굳이 보여드려야 되나 싶기도 한데 일단 각성만이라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각성은 꽃을 뒤따른 검 3렙을 찍어줬고요. 눈부신 꽃 2레벨, 봄과 아침꽃, 검의 심, 무게이지 2렙, 흩날리는 꽃 2렙, 만개한 꽃 2렙, 빛의 검, 혼의 속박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찍어준 거죠 뭐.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